엄마 가방에.
빨리 엄마도 만들어달라고.
빨리 만들어.
4월에.
못 만들면 서울에.
아, 애기가.
성균이 어디가 모였어?
그럼
아, 그게 빨 때.
그럼 밑으로?
그럼 위로.
근데 위험하지. 치면 몰라도.
오빠 깍꿍 네가 해봐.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한테 일로 와. 예린아. 예린아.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할아버지한테. 일로 와.
낯설어 지금.
아, 우리 할아버지 자꾸.
얼른 가봐 할아버지.
아, 일로 와, 일로 와.
이뻐서 그냥.
이리 와, 이리 와.
이뻐서 그냥
일로 와. 예린아, 일로 와. 오빠, 오빠. 오빠.
영균아.
이쪽으로 일로 가.
얘들아, 자, 이거 봐.
아니, 좀 뒤로 가. 좀 뒤로.
가만히 있어.
지금 어디로 갈 줄을 몰라 지금.
이렇게 컸어.
얼른 할아버지한테 가봐. 얼른.
이리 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머니.
이리도 못 가고 저리도 못 가고.
이제는 저번 주에만 해도 막 기어다녔거든요. 저번 주에도 오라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기는 게 3분의 2고 서는 게 반이 3분의 2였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기려고
아빠 좀 쳐다보세요. 엄마 거기서 이렇게
기려고 안 하고 그냥
예.
걸어만 다녀요.
아이고, 오빠야, 오빠.
가슴에 잡아줘 진빈이가.
여기 뭔가 알아챘구나.
성균이.
아, 성균이.
성균이하고
성균아, 이리 나와. 성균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귀여워.
샘물.
이거 나 줬어.
때가 많이 들었다. 고마워. 아유, 우리 아들 일로 와. 아들 일로 와.
어이? 세게 잡으면 삐져가지고 겁나요.
엄마 내가
오늘 내 딱 찍어 먹던데.
전화기.
귀걸이가 그렇지. 이건 뭐지?
아니, 전화기 집어 던졌어, 주면.
아, 예쁘다.
전화기인 줄 알고.
아, 머리. 그치, 이렇게.
아니, 이걸 보니까
손 넘긴다.
얘 여기다 그냥 끼우는 것 같아?
오빠들 왜 저래?
그냥 끼워봐.
성균아?
이거는 안 써도 되는 것 같다.
오빠들 왜 저래?
연예인이야?
예린이 돌 사진 찍어줬어?
어?
돌 사진 찍어줬어?
그건 머리인데.
안 찍어줬는데?
머리인데.
그거는 얘 머리야, 머리.
응. 오늘 괜찮은 것 중에 하나 하면 되죠.
성준아, 이리 갖고 와봐.
여기 저거 보고 해야 돼.
예쁘다.
그거 머리 잘못 끼우면 안 돼.
어.
그거.
어?
얘는 어떻게 떨어졌어?
<laughs> 삼촌이 거기 있어.
삼촌이 부산가 봐.
아, 삼촌을 자주 보니까 너무 예뻐해서 엄마한테로 올라고.
성균아, 그거 잘 해야지. 안 그러면 머리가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고모부랑 같이 할까?
어구구구구구구.
여기 올라와, 성균이.
어이구.
아우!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괜찮아?
괜찮아. 멋진 오빠라서.
어머. 고모가 미안해. 여기 올려놓고 여기다가.
멋진 오빠라서 괜찮아요.
옳지? 이렇게 새가 두 마리야, 여기.
어휴, 엄마 품에 안기고 싶었어.
이거 머리 어디 갔지?
엄마 품. 봐봐.
엄마 잘하네.
하고 싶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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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옳지, 옳지.
애인이가 하고 싶어해. 예린이 봐, 쳐다보는 거 봐.
어유 잘하네. 예린이도 한번 해보라 그러자.
성균아, 이거 요렇게
자, 시작. 바바바바바 바바바바.
풀어놨다가 집에 가서 다시 이렇게 끼워. 이제 끼울 줄 알지?
네. 이거 담아, 담아. 요것도 담아야지 안 잊어버리지.
두 분 어머니 요번에 파마가 잘 되셨네요.
소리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해야지.
짧게. 여기 이렇게.
응, 그걸 주더라고 내가 아까 그랬더니.
빼고 싶지. 색깔이 입에 넣고 싶은데 못 넣잖아.
그건 어때요? 이거 약간 긴팔로 나오는 아직 안 나왔대?
맞아, 아직 안 나왔어. 평택에도 있으니까 가서 바꾸면 된대.
그냥 바꾸라고?
아이고.
했어.
아유, 안 나온다 그래도.
입으로.
저거 먹을라. 저거 아유, 아유.
아무것도 안 빼.
아무것도 안 돼 있는 병.
나도 어른들이 지장하지 않으시나 이제 해야지 안 될까?
글쎄요. 이제는 음식 하겠죠?
음식이 다 됐어요.
지금 읽고 있잖아요.
쭉 펴봐.
허리 쭉, 쭉 괜찮아.
괜찮아, 허리 펴도 돼. 안 떨어져.
허리 쭉 펴, 니가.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야지.
아이고, 천천히
하겠다.
가만있어.
얘랑 같이 앉아서
앉아서 놀아봐.
아, 저요!
오빠가 예린이 업어주고 싶어가지고.
아, 저요라.
자, 됐다. 어휴, 됐다, 됐다.
코 안으로 오라. 오빠하고. 아이, 시원해.
성규가 어딨어?
빨리 들어오라 그래 애들.
아, 보냈는데.
마당에 마당에.
뭐라 그래?
아.
우리 성규 아, 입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애들 오라 그래.
오라 그래. 형아랑 다.
앉아 앉혀. 저 의자에 앉혀.
예린아.
와,
자, 간다 간다 간다.
머리띠 벗는 게 더 이쁘겠다.
머리띠
머리띠 벗고 해, 벗고.
안 벗으려고 그래.
예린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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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쁘다.
엄마 옆 이렇게 해야지.
자, 자.
핸드폰 줘봐.
자, 자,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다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그냥.
그래, 핸드폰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그냥. 올려놔, 올려놔.
바닥에
아니 올려놔 그냥 올려놔.
자, 이렇게 올려놔.
의자를.
그래, 올려놔. 된다.
멋진 나보자.
예린이가 뭐 잡나 한번 보는 거야.
자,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자, 예린이 나와 나와. 나와 하나 둘. 자,
뒤에 넘어지지 않게 잘해.
여기 여기 여기.
박수 쳐요.
자,
요거 잡아, 요거 요거.
자, 잡아.
뭐 잡아? 뭐 잡아?
뭐 잡을 거야?
잡아, 잡아, 잡아.
빨리 집어.
여기 여기 여기.
돈 잡아.
자, 자. 잡아, 돈, 돈, 돈 잡아, 뭐 잡아, 뭐 잡아.
잡아야 되는데.
자, 언론인도 아주 큰 며느리야.
잡아.
마이크도 있어. 마이크.
잡아, 잡아.
뭘 잡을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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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넌 안 생겨. 니가 돈 잡아라.
야, 오빠라.
오빠가 가르쳐줘.
예린아.
자, 오빠.
잡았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애기 가수 된다.
가수 됐네, 가수 됐어.
한 번 더 잡아.
마이크 잡았어.
야, 한 번 더 잡아.
네,
야,
자, 하나 더 잡아. 자,
자, 한 번 더.
예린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잡아.
예린아.
한 번 더 잡아.
박수, 박수.
야, 뭐, 뭐, 뭐.
얼른 빨리 한 번 더 잡아.
자, 뭐 잡아.
잡아, 더 잡아. 뭐 잡아?
그거 놔봐.
줘봐.
성균아.
지가 하게.
한 번 잡아.
싫대. 여기다 올려놔.
자, 어디 뭐 잡을까?
그것도 싫고.
예린이가 잡게 둬야 돼.
아유,
아이고. 가수 되겠다. 가수 되겠다.
오로지 마이크야.
오로지 마이크야, 오로지.
자, 우리가 노래 한 곡 다 모르겠지.
됐어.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린이 생일 아, 불어, 불어, 불어. 에이.
벌써 오빠가
형빈아. 아, 오로지.
아유, 그 오로지 마이크네.
한 번 더.
한 번 더.
요즘 언론인이야, 언론인, 언론인. 자, 오빠랑 계시고 할머니도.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자, 됐다.
앉아서 사진 찍어.
먹어도 돼? 어, 아니.
웃는 건지 우는 건지. 어.
아유, 내 사진 구미에 맞게 놀아주는 거.
어. 박수.
박수.
예린아, 예린아.
자, 엄마는 우리 예린이
아이고, 뭐야. 아이고. 아이고.
다음 뭐야?
괜찮아. 됐어, 이제. 아이고, 힘들다, 이제. 며느리도. 아이고.
자, 오빠야 말이다.
이거 과일 좀
저기에 잘라놨는 갖다 놓으셨는데.
여기 났는데?
할아버지한테 가자. 할아버지한테 가자. 할아버지한테.
포도, 포도.
놔두세요.
할아버지한테 가자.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한테.
이리 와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우리 집에 뭐 딸내미라고 니 하나뿐이다. <laughs> 아이고, 자. 아빠가 사진 찍어주네. 아빠. <laughs> 오늘 웬일이야? 뭐 번떡번떡 그지? 응? 무슨 소리야? 뭐 번떡번떡 그지? 할머니 저기 있네. 할머니한테 가볼까? 왜? 할머니 가봐. 왜 그래? 할머니, 어우, 머리 늦었네. 왜 그러더라, 할머니? 경기 갈까? 어? <laughs> 자, 여기 앉자. 할아버지 술 한잔 쓰세요. 그래.